안녕하세요. 문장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198제곱미터 규모의 공장 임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소재지는 이천시 부발읍 고백리입니다. 성남에서 장호원 간 자동차 전용도로 부발교차로에서 500m, 42번 국도 4차선 도로에서 300m 거리에 위치하기 때문에 접근성은 아주 좋습니다. 진입도로는 6m 이상 넓이기 때문에 대형 차량 진입하는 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. 대지 면적은 1648제곱미터이며 건물 두 동이 나란히 위치하기 때문에 입구에 주차장을 제외하고는 차량 출입하는 공간 외에 외부 야적 공간은 거의 없습니다. 건물은 198제곱미터이며 건축물 대장에 제조업소로 등재되어 있습니다. 출입문은 전면에 하나 있고 건물 내부 규격은 폭 10m에 길이가 20m 정도 되고 건물 외벽 높이는 8m입니다. 전기는 삼상 10kW이며 화장실은 건물 외부에 있습니다. 입주는 정면 기준 왼쪽 건물은 11월 말 이후, 오른쪽 건물은 12월 말 이후면 가능합니다. 임대료는 198제곱미터 기준 보증금 1,500만원에 월 140만원입니다. 이상으로 성남에서 장호원 간 자동차 전용도로 부발교차로 인근에 위치한 공장 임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. 소개해드린 물건 외에 다양한 매물들을 보유하고 있으니 필요하시면 언제라도 연락 주시고 매매나 임대 매물을 보유하고 계신 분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진행해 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리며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